오, 안녕하세요. 야매안경사 Mr. Solo입니다. 음, 오늘 되게 야심한 밤에 야식을 먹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음, 사실은 전에부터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 오늘의 주제는 뭐냐 그러면 발상의 전환. 음, 어떤 일이 있었냐 그러면요, 나이가 한 오십 대 정도 되시는, 어, 남자분인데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스포츠 글라스를 쓰고 계시고, 근데 도수가, 음, 조금 안타깝게도 합도수로 따지면 마이너스 한 구 디옵터 정도, 그 정도가 되십니다. 그래서 안경을 쓰시는데 이분이 좀 예민하세요. 그래서 누진다초점이라는 거를 쓰셨는데도 딱히 만족을 못 하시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쓰는 그런 분이셨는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저하고 이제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의 어떤 요구사항은 매우 단순합니다. 첫 번째, 나 자전거 너무 좋아하는데 도수를 넣어서 쓰고 싶어요. 두 번째, 가까운 것도 봐야 되니까 누진다초점 하고 싶어요. 세 번째, 나는 너무 예민해서 안경 쓸 때마다 바꿀 때마다 너무 불편해요. 어지러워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말씀을 드렸지요. 뭐 사실 도수를 넣을 수 있는 제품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고 했는데, 아, 취향이 확고하세요. <laughs> 그래서 막 이렇게 플립업 스타일 이런 거 싫으시고, 디자인도 좀 이렇게 티나는 거 싫으시고 어쩌고 뭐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위해서 어떻게 해드릴까 고민을 했는데요. 자, 먼저 스포츠 글라스에 도수 넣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자석 클립 있죠. 세븐 클리어라고 하는 그 렌즈를 깎아 가지고 자석을 삽입한 다음에 스포츠 글라스 안쪽에다 붙여 가지고 교정을 하는 방법. 예, 이런 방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클립을 갖다가 여기에다 도수를 넣어서 끼우는 방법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런 거 있죠. 렌즈 자체를 아예 깎아 가지고 집어넣는 거. 근데 우리가 마이너스 구 디옵터 넘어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두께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스포츠 글라스로 만들었을 때는 사실상 바깥쪽이 굉장히 두꺼워지고 작업 자체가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 한 분의 어떤 요구사항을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하다가, 아, 제가 약간, 음, 맛이 갔죠. <laughs> 그래서 저는 제 스타일로 한번 해결을 해봤어요. 어떻게 했냐 그러면요, 어, 혹시 그거 아세요? 음, 이서리얼이란테 요 제품이죠. 엔엑스티입니다. 프레임 자체가 엔엑스티예요. 이걸 갖고 계신 분들도, 어, 잘 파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걸 잘 못 파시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이걸 어떤 고객을 상대로 어떻게 판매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근데 엔엑스티라고 그랬죠? 이 엔엑스티를 가지고 제가 세계 최초로, 정말로 세계 최초로 클립을 만들었어요. 도수 클립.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게 이런 식의 도수 클립에다 도수 넣어서 낀다 그랬죠? 보여드릴게요. 빠밤. 오! 오! 구멍이 뚫렸어요. 자, 원래 이런 방식이 제가 처음은 아니에요. 그 전에 어떤 오클리라는 회사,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아이닥이라는 안경원, 여기에서도 다 작업을 이런 걸 했었죠. 근데 그거는 기존에 있던 렌즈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죠. 근데 저도 그걸 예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분이 원하시는 거, 이를테면 써서 어지럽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물론 잘 보여야 되죠. 잘 보여야 되고 어지럽지 않고, 그 다음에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거, 위화감이 좀 적은 거, 이런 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어, 이런 짓을 했습니다. 루디 프로젝트 변색 렌즈에다가 구멍을 뚫어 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변색 렌즈로 렌즈를 넣어드렸죠. 어떻게? 누진까지. 어, 그러면 아, 이게 사이즈가 작은데 누진 다초점이 되나요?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가 아이엠이란 장비로 누진대 길이를 한번 재보잖아요. 그러면 되게 재미난 게 뭐냐 그러면 고도근시인 사람들은 누진대 길이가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사이즈가 좀 적더라도 정확하게 계산만 잘하면 충분히 넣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어, 근데 왜 하필이면 루디 프로젝트의 라이돈이에요? 제가 근무했던 회사에서? 어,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라이돈 시리즈 같은 경우에 피팅이 굉장히 자연, 굉장히 자연스럽게 될 수 있죠. 오히려 어떤 면에서 보면 안경보다도 좀 더 편하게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코도 그렇고 그 다음에 템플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고도 근시인분의 누진 렌즈를 세팅을 하고 피팅을 해서 드렸죠. 만족. 모든 사람이 다 만족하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력 검사하고 그 다음에 누진대 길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두개골 형상이죠. 여기에 맞는, 어, 맞는 모델, 그리고 거기에 피팅이 가능하다라는 걸 모든 걸 다 계산을 하는 거죠.
돈요? 손해봤죠. 요거 하나 뚫는데 네, 오십만 원이 넘게 들어갔어요. <laughs> 렌즈 하나 날리고, 어, 그리고 소비자한테 어떤 뭐 과도한 부담하면 안 하시잖아요. 음, 왜 했냐고요? 미스터 솔로니까 이런 짓도 해야죠. <laughs> 그리고 하나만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요. 어, 보시다시피 왕창 만들었어요. 뭐 환갑 전엔 팔 수 있을지도 모르겠죠. 네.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냥 원가에 나눠드릴게요. <laughs> 자, 오늘 이걸 왜 말씀드리냐 그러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 습관, 그 다음에 경험 이런 데에서 벗어나지 않게 되면 다양한 소비자의 어떤 요구사항이라든가 이런 거에 유연하게 대처가 힘듭니다. 근데 저처럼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이걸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정보들을 취합하고 그 다음에 피팅의 어떤 그 유용성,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성향, 눈의 움직임이죠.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할 수 있는 장비가 있고, 그 다음에 이분한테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예측을 할 수 있다면 다 피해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우리 뭐 전문가들이잖아요. 안경사 전문가들. 그렇다면 우리가 좀 멀리 해야 되는 건 뭘까요? 고정관념. 그, 그 다음에 아, 저처럼 손해는 보지 마세요. 근데 우리가 손해보지 않는다면 어떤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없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도 사실은 가능해요. 그래서 오늘, 어, 우리 후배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겁니다. 안 된다라는 게 과연 진짜 안 되는 걸까? 해결책은 없는 걸까? 조금만 공부를 하고 조금만 더 생각을 바꿔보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대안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물론 스포츠 글라스에 도수 넣는 방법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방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 모든 모델, 모델에 이런 방식 저런 방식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가장 대표적인 걸로 한번 해드릴 거고요. 기회가 온다면 시리즈로 모든 모델들 각 브랜드마다 모델마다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가능하다면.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힌트죠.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기 전에 되는 방법들을 고민해 보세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게 다 끝나는 거죠. 근데 가능한 방법을 생각하다 보면 충분히 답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계 최초로 NXT 도수클립을 만들었던 이 미친 짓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진짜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연락 주세요. 연락처 다들 아시죠? 그러면 제가 그냥 원가에 그냥 <laughs> 예, 렌즈 가격에 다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이고야, 언제 저걸 다 파나. 언젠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